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있던 저 기러기.
까먹었어. <laughs> 까먹었어.
이거 내 사진이잖아. 그니까 내 거지.
아니거든. 이거 엄마 거야.
내 사진인데 왜 엄마 거야?
우기가 엄마 거니까 이 사진도 엄마 거지.
싫어!
엄마 거지. 우기가 엄마 거지. 엄마 거지.
사랑하는 아들, 우가. 앞으로 엄마랑 우기가 조금만 떨어져 지낼 거야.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놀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있으면 엄마가 꼭 데리러 갈게. 우리 우기, 엄마 없이도 씩씩하게 잘 지낼 수 있지?
이모 많이 아파?
괜찮아. 상처도 많이 아물었어.
그거 이모한테 소중한 거지.
어. 나한테는 이게 전부야. 우리 아들 얼굴을 볼 수 있는. 잠깐만. 잘생겼지?
응. 형아다.
형아? 그렇겠다. 이제 큰 형이 됐겠다. 이십 년도 훨씬 넘었으니까. 가자.
응.
왜 자꾸 돌아봐?
아, 형아 오나 보려고.
사람을 불렀으면 말을 해. 쳐다만 보지 말고.
우일석 갔어요.
알아. 그 말 하러 여기까지 왔어?
할 말 없으면 가봐.
저, 저기 언제 왔어요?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참, 별걸 다 묻네. 그쪽이 요만할 때 왔어.
왜요? 누가 그랬는데요?
나도 몰라. 아유, 장씨랑 다니더니 이상한 호기심만 생겨가지고. 밤늦게 찾아오지 마요. 오다 가다 우리 준수 만나면 겁주지 말고. 아이고.
회장님, 회장님 몇 가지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요. 회장님!
여기 올 땐 기자 부르지 말랬잖아.
죄송합니다. 홍보팀에 얘기했는데. 이번 행사는 비공개입니다.
그 유언장 내용 사실입니까?
회장님, 잠깐 저 좀 보시죠. 한여희 회장님, 저희 엄마 기억하시죠? 이십칠 년 전 그 집에 있었던 김현미요.